잠깐만요. 불법 카드깡 쓰면 큰일 납니다. 터무니없이 높은 수수료, 게다가 사기 피해까지. 그런데요, 위험한 방법 말고 안전한 방법이 있다는 거 알고 계셨나요? 현금은 급하게 필요한데 사람 마음이 조급해지면 어떻게든 방법을 찾게 되죠. 카드깡이라도 해야 하나 하는 생각까지 가게 됩니다. 하지만 그렇게 진행하면 나중에는 후회만 남습니다. 그럴 땐 저희 주식회사 빌리다를 통해 정식 등록된 방식으로 손해 없이 현금을 마련해보세요. 저희 주식회사 빌리다는 신용카드 한도를 활용해 안전하게 현금화할 수 있는 합법적인 결제 유통망 구조를 보유하고 있어서 신용카드의 잔여 한도를 활용해 안전하고 빠르게 현금을 마련할 수 있는 구조를 갖추고 있습니다. 무이자 할부를 활용할 수 있어 매달 나눠서 갚을 수 있기 때문에 부담도 적고, 게다가 신용조회가 아예 들어가지 않기 때문에 직업이나 소득에 상관없이 누구나 이용할 수 있습니다. 심지어 신청하고 나면 입금까지 단 5분이면 완료됩니다. 카드깡처럼 불안하게 남들 몰래 진행하지 마세요. 공식 홈페이지가 있고 수수료도 미리 공개하고 상담도 1대1로 친절하게 도와드리는 주식 등록업체, 바로 저희 빌리다입니다. 진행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지금 영상 아래 고정 댓글에 있는 빌리다 공식 홈페이지로 들어가서 카카오톡이나 전화로 편하게 문의해주세요. 상담원이 절차를 안내해드리고 진행 후 바로 현금 입금까지 연결됩니다. 지금 바로 고정 댓글 확인해보시고 현금이 필요한 상황이라면 바로 문의해보세요.